안녕하십니까. 성사 덕진도광 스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 새해에 들어오는 삼재는 원숭이띠, 쥐띠, 용띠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는 들어오는 삼재이고 입삼재라고 합니다. 들삼재라고도 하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중삼재, 묶는 삼재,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나간 삼재, 날삼재라고 합니다. 삼재 중에는 복삼재, 평삼재, 악삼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안 좋은 삼재, 악삼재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각 나이별, 띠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염두에 두시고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악삼재 일곱 살 병신생 원숭이띠, 이천십육 년생, 열다섯 살 무자생 쥐띠 이천팔 년생, 스물세 살 경진생 용띠 이천 년생, 서른한 살 임신생 원숭이띠 천구백구십이 년생, 서른아홉 살 갑자생 쥐띠 천구백팔십사 년생, 마흔일곱 살 병진생 용띠 천구백칠십육 년생, 쉰다섯 살 무신생 원숭이띠 천구백육십팔 년생, 예순세 살 경자생 쥐띠 천구백육십 년생, 일흔한 살 임진생 용띠 천구백오십이 년생, 일흔아홉 살 갑신생 원숭이띠 천구백사십사 년생이 악삼재가 되겠습니다. 악삼재는 다른 삼재보다 매사에 조심을 더 하시고 좌우도 살피고 앞도 살피고 뒤도 살피면서 가셔야 되는 그러한 안 좋은 삼재니까 늘 염두에 두시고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다니시는 사찰이나 다니시는 종교에 가셔서 삼재를 풀어가시고 또 방편을 해서 나쁜 운을 좋은 운으로 만들으셔갖고서 일 년 한 해가 무사태평하시고 하는 일이 번창하시고 모든 뜻한 바 계획한 바가 소원성취 이루는 그러한 한 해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건강한 한 해가 되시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인사 마무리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